안녕하세요, 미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지난번에 토끼들의 일상 일부를 아직 하였죠. 이번에는 제가 네, 지난번에 소개하겠다고 했던 프리즘스톤 어, 아주 좁게 제가 몇, 시작한 지 이거 모은 지 별로 안 돼서 아주 조금 있지만 그래도 한번 소개를 해보고요. 어, 제 친구 팽크 폰으로 제, 어, 토끼들의 일상 이 부를 찍을 거고 계속 <laughs> 만날 때마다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프리즘스톤. 남의 집에서 눕고 난리야. <laughs> 네, 일단 여기 제가 이거 한 판하고 맨 밑에밖에 없거든요. 제가 얘보다 많아요. 더 늦게 시작했는데.
안 하니까.
<laughs> 나도 안 하거든? 어우, 진짜 깨졌어, 이거.
나도 메모리 패스는 있어. 그래도 뭐 혜인이만 없어.
아, 혜인이라는 애는 모르셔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유튜브계를 안 하니까 진짜 안 해요. 지난번처럼 거짓말이 아니고. 이거는 어, 저장, 자기가 한 것을 저장할 수 있는 프리즘스톤 메모리 패스인데 한 번도 안 썼어요. 안 가니까 이마트. 이건 이마트에서 쓸 기계가 있는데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올리면 저장이 되고요. 일단 제가 세트로 산 게 있는데 세트로 산 거가 두 개인가 세 개가 있, 아, 두 개구나. 근데 두 개가 세트로, 아, 세 개네. 세트로 산 게 세 개가 있는데 일단 한 세트부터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우연히 짝이 맞춰진 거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음, 네. 너만 먹니? 나도 있지만. 이거는 이렇게 안에 이거는 그림이 없는데 이건 그림이 있죠? 이거는 좀 더 특별한 거. 이거는 lucky stone, rare stone. 나도 알거든. 이렇게 여기는 하트가 있고 이거는 신발. 신발, 신발. 크페는 요즘 유튜브에게 활, 활, 활동을 안 하고 있대요. 찍을 게 없어. 그래서 이거 찍는 건다. 이렇게 이거는 머리. 맛있니? <laughs> 옷, 뭐, 어, 화장, 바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청순 코디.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신발. 이거는 또 레어. 하트가 또 있죠. 이거 하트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어, 이거는 상의, 목걸이, 하이. 이거 세트를 어떻게 보냐고요? 이거 여기 이사 모델이 입고 있는 게 세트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거. 이거는 세, 세 개밖에 없는 거예요. 세 개밖에 없는 스톤. 짝이 세 개예요. 아니야, 뭐 정말? 얼마 가져? 아. 어, 이거 메모리 패스 살 때 같이 들어있던 거고, 이거는 이렇게 웨딩처럼 돼 있죠? 그래서 하얀색이에요. 이것도 하얀색 반바지. 이거 예뻐요, 진짜. 이거는 반짝반짝거리죠? 제, 제일 화려한 거예요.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세트로 마, 맞힌 거예요. 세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울리는 것끼리 났거든요. 여기 이 한 세트에는 원래 레어 스톤이 한 개만 있거든요. 근데 이 세트에는 레어 스톤이 세 개나 있고 한, 그냥 스톤이 한 개만 있는 그런 특별한 코디입니다. 자, 일단 이거는 모자인데 모자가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이 모자, 이 모자인데 이거는 레어 스톤이고 이건 레어 스톤이 아닌데 저는 이걸로 쓰고 있어요. 레어 스톤이 점수를 좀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일단 얘네 두, 음, 모자 두 개. 다음 이거는 이거 얘 캐릭터 이름 뭐였지? 빈? 모르겠지만 신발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거는 마지막으로 이거는 치마와 밑도리가 같이 붙어있는 웨딩 아니고 원피스 같은 드레스. 네, 그 다음엔 이거. 이거는 진짜로 우연히 나온 짝이에요. 여기 모델 보시면 이게 레어고요. 이게 레어가 아니에요. 이거는 레어가 아니고 진짜 우연히 나왔어요. 이거 옷, 이거 신발. 이렇게 세트 같은 모델이죠. 얘는 두 개밖에 없고 얘랑 얘도 세트가 아닌데 그래도 같은 사람 모델이 있기 때문에 같이 쓰고 이거는 레어, 이게 레어, 이건 레어 아님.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으로 뽑혔던 드레스, 어, 원피스예요.
이거는 초레어 아이템이라는 프리즘이라고 써있는 예쁜 시타머니. 제 머리띠와. 아유, 아파라. 이거는 리드미라는 캐릭터의 빨간 모자.
곰돌이 모자.
훗! 이것도 세트는 아니지만 레어가 한 개 있고요. 세트는 아니지만 어울리는 것끼리 귀마개. 이거는 신발. 진짜 어울려요. 이건 치마. 이게 바, 상의가 없어요.
고치면 돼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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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 리얼. 어, 여기 세트가 한 개 더 있었네요. 근데 이거는 얼굴 세트. 이렇게 이거는 레어가 없고 이렇게 똑같은 사람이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게 이 구분하는 방법은 여기 어딘가에 있어요. 여기 여기 노란 색깔 머리. 이거는 거울 화장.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화이트 레, 웨딩 드레스 구하기 힘든 거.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거는 이거 그거 뭐지? 이거는 뭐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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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디어 크라운.
디어그라운 옷 세트.
디어 크라운. 크라운이야, 얘도 크라운이야.
나는 크라운이라고 하는 것보다 그라운이 더 낫기 때문에 이건 자기 마음대로 발음할 수 있는 거고, 이거 동영상도 있는데 프리즘 어 프리티리즘 오로라 드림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아이라 리듬 미온이 나오는데 제가 그런 거 역할극 같은 거를 자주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때는 제가 아이라, 얘가 미온, 팽크 미온, 그 다음 아까 혜인이라는 애가 리듬 이렇게 나오고요.
믿음? 비듬?
<laughs> 이거 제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있어요. 제가 선택한 거 아닙니다. 그쵸? 제가 선택한 거 아니고요. 이거는 신기하죠? 아, 스톤이 다르죠? 이거는 이천 원 주고, 원래 천 원인데 이천 원 주고 한, 안 예쁜 스톤. 이거는 마카롱. 딸기 마카롱에 아이라 젖어서. 진짜 전 아니고 재킷. 예뻐요, 이거. 이거는 이게 프리즘 스톤 뭐였지? 이거는 이런 얘 나오는 거?
프리즘 스톤 라이브.
어, 프리즘 스톤 라이브인데 얘가 나루로 나왔어요.
나루가 아이라예요. 예쁘죠, 이것도? 입으면 안 예뻐요. 이건 또 아이라. 예쁘죠? 네, 예뻐요. 이거는 웨딩 모양으로 됐죠? 이것도 이천 원. 이거는 리듬 거 신발. 이렇게 아주 없는 것이 나왔는데 이렇게 친구가 정리를 하고 있었네요. 이렇게 전 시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마카롱끼리, 케이크끼리, 웨딩끼리 이렇게 놓고요. 왜 다시 정리를 해야 하네요. 더 튀었어. 웃음소리가 왜 그래요? 핑크씨. 끝. 아, 여기 한 개 띄었어야 돼. 그다음에
너 이모 봐. 이모. 이모가 톡 튀어나와.
튀어나왔어요?
웃겨.
튀어나왔어요?
웃겨.
아, 머리 때문에.
이거 먼저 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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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그럼 빠이빠이.